들이대. 자, 윤 대통령을 공개 지지하는 대표적인 유명한 연예인이죠. 김흥국 씨. 뭐 자칭 십 대 가수, 참고로 팔십 년대 군사독재 시절 십 대 가수 김흥국 씨인데, 자, 방송에서 요즘 자기를 부르지 않는다면서 유인촌 문체부 장관에게 도대체 뭐 하고 있느냐 따져 물었습니다.
네.
들어보시죠.
우파 연예인들은 방송에 쓰질 않아요. 잘린 지 오래됐어요. 연예인 출신의 장관이잖아. 우파 연예인들이 이렇게 지금 일이 없고 행사도 없고 방송이 없는데 유 장관님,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방송의 주무장관에게 방송사더러 김흥국 좀 데려다 써라 이렇게 압박을 넣어달라고 요구하는 거라서 좀 부적절하다는 지적입니다.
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우파 연예인이 뭐 이른바 블랙리스트 같은 데 올라서 내가 출연을 못한다 이런 취지인가요?
일단 그런 근거는 없습니다.
네.
참고로 김 씨를 방송에서 쓰지 않는다면 장관이 아니라 방송사 피디에게 그 이유를 물어봐야 되겠죠. 가뜩이나 유인촌 장관 누굽니까? 지난 이명박 정부 시절 문체부 장관으로서 말씀하신 것처럼 출연 금지를 시키는 블랙리스트 논란의 핵심 당사자였습니다. 바로 이런 당사자에게 자, 우파 연예인들을 좀 갖다 써라.
네.
바꿔 얘기하면 화이트리스트죠. 화이트리스트를 강요하라고 압박하기 때문에 유 장관 입장에서도 좀 난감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자, 무엇보다도 김흥국 씨 발언을 농담으로 치부하기에는요. 십이삼 계엄 사태 이후에 계엄을 옹호하고 또 집회에 나가서 윤 대통령만큼 잘한 대통령이 어딨냐, 체포를 막자 이런 식의 선 넘은 발언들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. 참고로 극우 집회에 나가서도 자신의 취업을 알선해달라 이런 발언을 한 적도 있는데 들어보시죠.
호랑나비를 개혁나비라고 하고 어떤 미친 내란나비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 년 반 동안 윤석열 대통령 따라다녔다고 이 언론에서 날 쓰진 않아요. 국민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데 호랑나비 때문에 평생을 살아가는데.
참고로 방송에선 안 쓰는지 몰라도 이렇게 뉴스에서는 잘 쓰이고 있죠.
네. 김흥국 씨 무면허운전 사실이 뒤늦게 또 드러나면서 그게 논란이 되지 않았었나요?
그렇습니다.
아마 그런 이유들도 있다는 점을 또 한번 어, 전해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죠. 이성대 기자였습니다.